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육 절 말씀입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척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아멘.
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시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품으시고 나 어, 자신과 가정 그리고 이웃을 더욱 사랑하시는 소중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복된 진리의 말씀은 주님과 함께 사월 호의 삼십사 페이지에 나오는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니라 요한이라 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된 이야기는 세례 요한의 탄생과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으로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에 이르는 요한의 탄생에 대한 소식입니다. 두 번째 부분으로 오십구 절에서 육십육 절까지 요한의 할례 예식과 이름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실 때 주의 깊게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입니다. 본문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소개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육십오 절 뒷부분에서 언급되는 유대 산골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로 육십오 절의 앞부분에 언급되는 그 근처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로 사가랴와 엘리사벳입니다. 분명 이들 모두 하나님을 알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어떠한 사람들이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지 묵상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모두가 기다렸던 엘리사벳의 해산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본문에 앞서 이미 언급되었듯이 사가랴는 이스라엘의 제사장이며 그의 아내인 엘리사벳은 아론의 자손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 모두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었으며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사이에는 늙을 때까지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가랴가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 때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아이가 생길 것이라고 말하면서 아이가 생기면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가랴는 천사의 말을 의심하며 자신과 엘리사벳도 너무 늙어서 아이를 낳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천사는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사가랴에게 청각장애와 언어장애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이때 이웃과 친족이 와서 함께 즐거워하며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들의 남자 아이가 태어나서 팔 일이 되자 유대인의 관습을 따라 할례 의식을 진행하고 이름을 지으려고 합니다. 당시 유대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집안에 존경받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이름을 짓기도 하고 여러 이유로 조상의 이름을 따서 짓지만 고통을 경험하게 된 부친을 위로하고자 부친의 이름을 따라서 아기의 이름도 사가랴라 짓자고 많은 사람들이 의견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벳이 그렇게 하지 말고 아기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짓자고 말합니다. 그래서 친족들이 어, 가문에는 요한이라는 이름을 쓴 자가 없는데 왜 그렇게 하려 하느냐며 어, 아버지 사가랴에게 되물어 봅니다. 그러자 사가랴는 서판을 달라하여 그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 씀으로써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을 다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그 후 사가랴의 혀가 풀려서 자연스럽게 말하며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즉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무려 열 달 동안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던 사람이 갑자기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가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각각 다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다시 말해 유대 산골에 사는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육십오 절 중간부터 육십육 절의 중간까지 성경을 살펴보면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짐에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사가랴의 이야기를 소문으로 들었을 뿐입니다. 그런 그들의 반응은 이 아이가 장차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궁금증을 품은 채 단지 앞으로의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그저 막연하고 자신에게 크게 상관이 없다는 듯 관망하는 자세를 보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역사하심이 이루어지는 순간을 전해 듣고 자신들도 그 역사하시는 현장의 중심에 있어서 그것을 체험하고자 하는 열망이나 관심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이야기를 우연히 들어서 겨우 그 다음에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궁금해할 정도였습니다. 마치 티비 방송을 보고 그 다음 회가 그 이야기가 어떻게 다루어질 것인지 궁금한 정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는 자주 일어나지 않는 어쩌다 우연히 일어난 것이며 그들에겐 단지 볼거리에 불과하다는 것이 그들의 반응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는 우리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혹시 이들처럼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소식을 듣고 그저 남의 일로만 여기고 단지 그것이 다인 것이 우리들의 반응이 아닌지 돌이켜봐야 합니다. 두 번째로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다시 말해 그 근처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육십오 절 앞부분에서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무려 열 달 동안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던 사가랴가 그의 아들을 요한이라고 하자 갑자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는 기적을 체험한 그 근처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들은 두려움에 떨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간접적으로 체험하며 두려움에 떨었던 바로 사가랴의 이웃들이었던 것입니다. 사가랴의 이웃들은 하나님께서 사가랴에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두려워 떨었습니다.
실은 그들은 사가랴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가까운 주위에서 지켜보고 들었습니다. 사가랴가 제사장으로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지성소에서 제사를 드리고 오더니 갑자기 언어장애와 청각장애가 동시에 온 것입니다. 사가랴의 이웃들은 사가랴에게 갑작스레 장애가 일어난 것과 여태껏 아이가 없었던 엘리사벳이 노년에 아기를 낳은 것, 그리고 엘리사벳이 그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자 사람들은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사가랴에게 물었더니 그가 서판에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쓰자 사가랴가 정상으로 돌아온 사실을 다 지켜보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가까이서 보거나 들어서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교통사고를 크게 당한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감사하게도 아주 작은 접촉사고만 있었지 큰 사고는 겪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운전하던 도중에 갑자기 제 앞에 큰 사고가 일어나는 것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일반 도로 앞에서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 보도블럭을 넘어서 인도와 차도를 오고 가고 자유롭게 장난스럽게 타던 도중에 실수로 휘청거리며 길 앞으로 많이 나왔는데 뒤따라오던 트럭이 그것을 갑자기 어, 못 보고 대응하지 못하고 그 자전거를 타던 사람을 치고 지나간 것입니다. 찰나의 순간이라 너무나도 놀라고 무서웠습니다. 아직도 그 사건을 떠올리면 겁이 몹시 납니다. 그래서 도로에서 자전거를 타게 되면 특별히 주의를 합니다. 제가 왜 무서워하고 겁을 내겠습니까? 바로 자전거 사고나 교통사고는 흔히 발생할 수 있는 사고이고 사실 주위에 이러한 일들이 종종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교통사고에 쉽게 노출될 수 있는 어린 자녀가 있어서 더더욱 남의 일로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역시 그런 두려운 감정에 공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감정은 사가랴의 주변 사람들에게도 나타났습니다. 자신들과 가까이 지내던 사가랴가 갑자기 하나님을 만나더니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장애를 얻게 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러한 그의 갑작스러운 사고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나도 하나님을 만날 때 자칫 실수라도 하면 사가랴처럼 듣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게 되는 수가 있겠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두려워하는 반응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지닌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는 차라리 지금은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든지 하나님과의 만남을 다음 기회로 미루고 싶은 생각이 마음 한쪽 구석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만날 자신이 혹시 무슨 일을 안 좋은 일을 겪게 될까, 혹은 벌을 받게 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염려와 불안이 마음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영적인 기쁨을 누리는 것보다 자신의 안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마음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아닌지 혹시 우리 모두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아도 교제하지 않아도 그저 편안하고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피곤하고 골치 아픈 관계에 얽매이면서까지 하나님을 만나지 않아도 되니까, 성도의 교제를 안 해도 좋으니까 나 혼자 편하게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다고 여기지 않았는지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사가랴의 이웃 사람들과 같은 신앙의 자세를 지닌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힘든 고통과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하나님을 만나겠다는 간절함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의 모습이 결코 아닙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찾아와 만나주시며 하나님의 역사를 직접 체험하게 하는 은혜를 허락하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사가랴와 엘리사벳 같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어야 하는데, 의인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정의 내린 것과 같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자신의 생각과 입장보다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무엇보다 앞장서며 자신의 생각과 입장보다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무엇보다 앞장서며 자신의 욕심과 자랑을 하나님 앞에 포기해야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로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모습입니다. 이들의 삶은 앞서 본서의 일 장 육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하나님의 은혜로 역사를 체험하기에 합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체험하고 놀라운 은혜를 입었던 와중에도 믿음이 부족하여 인생의 고난을 동시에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곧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가문과 자신의 명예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들에게 도전했을 때 이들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가문의 명예와 자신의 명예를 비록 포기한다 하더라도 다시는 하나님을 의심하는 행동을 하지 않기로 굳게 다짐한 것입니다. 기꺼이 자신의 판단과 욕심을 포기하는 대가를 지불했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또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사가랴는 바로 그 입이 열리자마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속량해 주시기 위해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희생하게 하시고 그 피값으로 우리를 사탄의 속박으로부터 데리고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대가를 치르고서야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어부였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물과 배를 포기했을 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고, 사도 바울도 자신의 미래와 명예를 포기한 후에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있으십니까? 저도 오늘 하루 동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 역시 무엇을 포기하고 어떠한 대가를 치러야 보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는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고 더욱 하나님을 생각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